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 갑부주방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 오늘은 갑부주방 아울렛이 어, 송파의 철거 현장에 왔는데요. 그래서 테이블과 의자, 주방집기. 그래서 테이블이 한 육십 개, 의자는 한 백육십 개, 백오십 개 정도 나왔습니다. 그 현장 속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철거 현장에서 식당 테이블하고 의자, 주방집기를 매입을 하고 있고요. 에, 보시다시피 의자가 테이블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의자 상태는 지금 이런 상태고요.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사-, 상태 상당히 좋고, 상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상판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깨끗합니다. 상판. 의자 백육십 개에 테이블 한 육십 개 정도 되는 분량이고요. 그리고 그 그릇이나 이런 거는 쟁반 그릇과 함께 컵, 그리고 식판, 네, 몇백 개 정도 나와. 네, 밥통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철거하는 그릇들, 국공, 국공기까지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테이블 의자 다 분리하고, 예, 이걸 정리해서 이제 옮겨야 되는데요. 옮긴 쪽의 거리가 꽤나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따 한 번에 벌써 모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거리가 있으니까요.
차량에 여기서 싣고, 여기가 지하 이 차, 이 층입니다. 이 층. 지하 이 층이다 보니까 이 높이가 있어가지고 어, 많이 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낮게 실어서 일 층으로 옮긴 다음에 일 층에서 다시 이 점 오 톤으로 옮기고 이런 과정을 계속 되풀이할 겁니다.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릴 시-, 작업입니다. 그래서 여기 바로 앞에 있었다면 좋지만 이 작업 여건이 상황, 생각보다는 좋지 않은 곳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끝까지 다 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지금 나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짐을 싣고 위로 올라가서 아, 지하 일, 이 층에서 일 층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이야, 지금 열리지만 미리 좀 소독을 하고, 우와! 아, 이렇게 나와서 저기 여기다 지금 쌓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바로 여기서 이렇게 짐을, 의자 저거 저거 다 저기 다 의자는. 와, 야, 엄청나네. 어? 이렇게 일일이 다, 전부 다 지하고 낮기 때문에 일일이 이거 눕혀서, 눕혀서 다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게 시간이 상당히 걸리는 작업입니다. 지금 다들 지금 <laughs> 굉장히 힘들어하네요. 예. 자, 이제 거의 이제 주방이 집기만 떼면, 예, 되는 상황입니다. 저쪽으로 해가지고 의자를 탁 다 뺐고 올라가진 않을까? 여기는 되네.